안녕하세요. 부동산 스타짱TV 백소장입니다. 오늘은 영상의 제목을 금방 팔릴 집이라 붙여보았습니다. 제목에서처럼 현재 나와있는 전원주택 중 가격은 최상이라 자부합니다. 밀양시 단장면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은 식물원을 옮겨놓은 듯한 느낌이 드는 아주 귀한 매물이었습니다. 산세가 좋은 전원마을에 위치하고 있으며 유실수가 한가득, 그리고 텃밭이 한가득, 그리고 놀거리 먹거리가 한가득 있는 주택이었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팔십사 평이나 무상으로 사용하는 국유지 사십 평을 포함하면 약 백이십사 평 정도였고, 주택은 이십일 평으로 방 둘, 화장실 둘, 거실, 부엌, 다용도실로 되어 있었습니다. 주택 테라스에서 보는 전망은 막힘이 없고 주인분의 취미생활 공간인 음악실이 별채로 있는 주택이었습니다. 밀양아이씨에서 약 십오 분 이내 거리이며 근방의 면소재지 오 분 거리였습니다. 이름도 모를 야생화가 가득하였고 자급자족할 수 있는 텃밭은 덤이며 철마다 먹을 수 있는 과일도 있는 주인분의 정성이 가득한 주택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하여 매매가 일억 오천만 원에 드립니다. 스타짱TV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하시면 실시간 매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현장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스타짱TV 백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정말 그 매매 가격이 어, 괜찮은 주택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밀양시 단장면 어, 태룡리라는 곳인데요. 여기 전원주택 마을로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주택이 되겠는데, 어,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나무와 어, 과일나무, 꽃나무들을 심어 놓은 그런 어, 주인분의 정성이 가득 들어있는, 들어있는 어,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진입 들어오고 주차는 이렇게 어, 바깥쪽에 보면 아주 넓은 공간 이용해서 주차 가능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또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자, 대문이고요. 아, 들어오니까 굉장히 많은 수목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집의 오른쪽에 보면 요거는 어, 창고로 이용하는 어, 비닐하우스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정말 꽃나무도 많이 심어 놓으셨고, 예, 주인분이 거주하시면서 몇 년 동안 정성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어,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 어, 지금 현재 보시면 이천십사 년도에 어, 칠월달에 사용 승인 받은 주택인데, 어, 평수는 이십일 평입니다. 어, 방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 어, 주방에 있는 그런 구조, 구조가 있고요. 아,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은 지금 현재 대지 면적이 팔십사 평인데, 자, 여기까지가 대지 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 밑에 아래쪽 부분은 어, 하천부지를 한 사십 평 정도 이용 중에 계십니다. 그래서 총 사용 면적은 백이십 평이 넘는 어, 그런 땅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네, 하천부지에 지금 설치되어 있는 창고. 자, 여기 창고인데요. 네, 개수대도 하나 보이고, 또, 어, 비닐하우스. 자, 여기도, 어, 하우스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방울토마토 재배하고 계십니다. 네, 이런 그 하천부지를 무상으로 이용하고 계십니다. 이 하천부지를 텃밭으로 많이, 어, 이용 중에 계신데요. 아, 집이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잘 꾸며 놓으셨고, 그 다음에 온갖 식물들이, 아, 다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네, 토마토도 위치하고 있고, 가지, 고추, 네, 또 밑에 한번 가보시면, 네, 이렇게 아주 그 빈틈없이, 어, 토지를 활용을 잘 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에 천이 있는데 실제로 보면 천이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넓은데, 어, 이렇게, 어, 천을 정비하다 보니까, 어, 이용 중에 계십니다. 아, 여기 뭐 진짜 없는 게 없을 정도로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정말 땅, 땅을 효율적으로, 어, 이용 중에 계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하천부지 한 사십 평 정도를, 어, 공짜로, 그리고 그 평생 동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주택 앞쪽에도 보면 이 오이를 넝쿨로 만들어 놓으셔 가지고 그 활용 중에 계신데, 아까 오이가 하나, 아, 여기 오이가 보이네요. 네, 오이가 있고, 아, 노각입니까? 오이가 아니고, 예, 되어 있고, 그 다음 이렇게 또 아기자기하게 또 이렇게 뭐 화분 같은 것도 이렇게 키우고 계시네요. 이 이웃과의 그 경계 부분은 여기 보면 담장이 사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포도, 포도나무도 보이고요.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 집안에 꽃나무들도 한가득 있고, 봄에 오면은 또 봄대로 또 꽃이 있고, 지금도 피는 꽃이 있고, 여러 가지 꽃이 한가득 있는 주택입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집 뒤쪽에 보면 또 비닐하우스를 또 만들어 가지고 또 이런 곳에도 이렇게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네, 꽃도 심어 놓으셨고, 자, 이렇게 해서 집 한 바퀴를 어, 둘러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난방은 어, 기름 보일러 이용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둘러봤는데, 아까 추억에 보면 주택 왼쪽에 보면 어, 사장님이 그 취미생활 공간으로 이용하는 어, 조그만한 방이 한 개 나옵니다. 네, 이 방인데요. 자, 여기 들어가는 입구 쪽에도 보시면 자, 이렇게 또 화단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아이고, 정말 이, 이 들꽃도 보이고 진짜 집안에 완전 식물원처럼 정말 잘 해놓으셨네요. 자, 여기는 사장님이 어, 색소폰도 부르시고 어, 그 다음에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또 요 난로, 그 다음에 요 차 한잔 할 수 있는 그 차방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밑에 이거 앰프입니다. 앰프고 난로고. 자, 이렇게 해서 뭐 오시면 지인분들하고 이 공간 이용해서 음악도 하고 색소폰도 부르시는 어, 취미생활 공간으로 이용하고 계시네요. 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어, 집 앞에 데크 잘 되어 있고요. 또 이런 공간 창고로 이용 중에 계십니다. 네, 그래서 집에서 보는 전망도 이렇게 보시면 어, 앞쪽에 뻥 뚫려 있고, 어, 단장면 사무소에서 오시면 차량은 한 오 분 정도도 소요되지 않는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밀양 아이씨에서 오시면, 오시면 차량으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어, 소요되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주택 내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오른쪽 신발장 보이고요. 아, 중문 들어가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 방 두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거실 부엌에 있는, 어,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거주 중인 주인분께서는 어, 여기서 주말주택이 아니고 거주를 하고 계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짐이 좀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이천십사 년도에 건축을 했기 때문에 현재 한 십 년 정도, 어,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상태는 괜찮아 보이고요. 어, 도배장판 정도 하시고, 어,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큰 방입니다. 큰 방 안에 욕실 하나 보입니다. 네, 욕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다용도실 공간도 있어야 되겠죠. 저 오른쪽에 보면 요게 지금 현재 예, 다용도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십일 평이지만 뭐 크게 부족함이 없이 어, 한 두 분 정도 오붓하게 지내시기에는 어, 굉장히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 현재 요 주인분께서 바깥쪽에 있는 모든 그 나무, 꽃나무, 식물들을 다 심으셨고, 어, 그런 것들 돌보면서 현재까지 어, 살아오셨습니다. 예, 애착이 많이 가는 어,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주택 다 둘러보셨는데, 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 이 주택은 매매 금액에 비해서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보면 그 자기 땅 외에 어, 국유지로 어, 평생 동안 쓸 수 있는 땅이 무려 사십 평 정도 되고, 어, 실제 이용 평수는 백이십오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이렇게 앞쪽에 보면 주인분의 정성이 가득 들어가 있는, 어, 식물원 같은, 어, 이런 모든 그 지상, 지상물 일체, 어, 수목 일체 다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성 들여 가꾼, 어, 오늘 주택의 매매가는, 어, 정말 괜찮게 나와 있습니다. 어, 매매가 일억 오천, 어, 급매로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부동산 스타짱TV 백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